안녕하세요. 보아스이비인후과 먹골의원입니다. 코골이로 병원을 내원하고 수면다원 검사를 받은 후 양압기 처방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후 양압기를 효과적으로 사용하기 위해 적정압력 검사를 진행하는데요. 양압기 사용 시 본인에게 맞는 적정압력을 찾기 위해 양압기를 착용한 상태에서 수면다원 검사를 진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럼 양압기 사용 시 적정압력 검사가 필요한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양압기의 사용은 수면무호흡증의 가장 효과적인 치료법으로 수면 중 양압기에 연결된 마스크를 착용하면 입력된 압력의 공기를 불어넣어 수면무호흡증의 증상을 개선시켜줍니다. 양압기에는 수동형 양압기와 자동형 양압기, 이중형 양압기가 있습니다. 수면 환경에 따라 자동으로 조절되는 자동형 양압기일지라도 적정 압력 검사 없이 사용하는 경우 치료 효과가 반감되거나 양압기 적응에 실패할 수 있습니다. 적정 압력 검사는 양압기 사용 시 환자에게 맞는 적정 압력을 찾는 검사로 양압기를 착용한 상태에서 수면다원 검사를 진행합니다. 무호흡, 저호흡, 호흡 노력각성, 산소 포화도, 코골이 등이 모두 정상이 되는 압력을 찾습니다. 검사 후 적정 압력 처방을 받지 않은 상태에서 양압기 사용 시 치료 효과가 반감되는 것은 물론 입이나 코의 건조함과 수면 시 마스크 사이로 공기가 새거나 마스크가 벗겨지는 등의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수면무호흡증을 진단하는 수면다원검사와 적정압력검사는 의료보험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의료보험이 적용되지 않더라도 이미 가입한 실손보험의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빠르게 치료하기보다 바르게 치료하는 병원. 보아스이비인후과 먹골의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